반갑습니다. 신호정비TV의 홍대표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살 때도 그렇고 차주님들 간에 직거래할 때도 그렇고 사고차를 판단하는 기준이랑요, 중고차 매매 시장에서 판단하는 사고차 기준, 그리고 정비공장 판금도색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사장인 사람이 사고차로 보는 기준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사고차는 꼭 피하라, 이런 사고차는 된다까지 정말 중요한 꿀팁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고차를 판단하는 기준은요, 여기 본네트, 휀다, 문짝 이런 거는 단순히 탈거가 가능합니다. 파트가 이거 보면 딱 이렇게 잘려져 있죠. 이렇게 볼트 몇 개 풀면 빠집니다. 문짝도 그렇고 여기 뒷문짝도 그렇고. 근데 여기 뒤휀다 보면 여기에서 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뒤펜더부터 여기 사이드 스텝인데 어떤 경우에는 사이드 스텝이 플라스틱인 경우가 있고요, 철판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플라스틱이고 안쪽에 철판이 있는 타입이라서 육안상으로 보이는 데는 여기 뒤펜더 전체인 부분만 차체에 해당합니다. 외관 중에는 지붕도 사실 뺐다가 용접으로 되지만 사실 지붕도 뭐 교환하면 좋지는 않습니다. 지붕하고 뒤펜더까지는 뭐 차체에 해당되는 교환이 상당히 까다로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사고차를 판단하는 기준이요, 범퍼 교환하면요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보는 게요, 1번이 완전 무사고차, 2번이 무사고차, 3번이 사고차입니다. 1번이 완전 무사고차는 문짝이나 휀다 단순 교환도 없는 겁니다. 범퍼를 교환해도 몰딩이라고 보기 때문에 뭐 거의 대부분 완전 무사고차라고 합니다. 무판금, 무도색 이런 차는 더 좋은 차량이겠죠. 근데 범퍼 교환은 뭐 완전 무사고의 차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중고차 매매 하시는 분들 좀 다르면은 알려주세요. 근데 하지만 제가 아는 지식은 그랬습니다. 앞뒤 범퍼까지 교환을 해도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그래서 앞뒤 범퍼는 교환을 해도 무방하다. 근데 대신 앞펜더, 본네트, 문짝, 트렁크 이런 걸 교환하면 사고차는 아닙니다. 그냥 무사고차, 단순 교환 차량이라고 뜹니다. 그러면 시세가 보통 정상가 시세 10% 정도는 하락이 되더라고요. 10%, 뭐 20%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3번 제일 문제가 되는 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가 예시가 많아가지고 딱 보여드리기 좋은데요. 이 차는 벤츠인데요, 앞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강하게 박았다. 차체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 휠하우스하고요, 프레임이라고 여기 한 줄로 이렇게 두 줄로 딱 나옵니다. 두 줄로 나오는 프레임, 휠하우스는 차체에 해당합니다. 프레임이 교환이거나 휠하우스가 교환이면 저는 차 사지 말라고 합니다. 웬만하면 수리를 잘 해도 이왕 살 거면 저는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차 수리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 휠하우스나 프레임이 먹으면요, 뭐가 문제냐면 이 휠하우스는 여기 있는 하체, 이 바퀴하고 뭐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99%. 왜냐면 여기 이 휠하우스에서 쇼버가 내려와서 조향하는 것을 휠 타이어를 조정을 하기 때문에요. 여기가 타격이 간다, 프레임이 타격이 좀 간다 그러면 조향하는 게 밑에 보면 많은 부품들이 유기적으로 있는데 이 프레임이 안 맞거나 휠하우스가 좀 안 맞으면 지탱하고 있는 휠이나 타이어 조향하는 움직이는 것을 방해하고 조금씩 엇나가게 합니다. 1mm, 2mm, 뭐 1cm만 어긋나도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수리가 잘 돼도 용접하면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기 때문에 그 0. 몇 밀리 너무 좋지는 않습니다. 휠하우스나 프레임을 뭐 판금까지도 사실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교환이면 저는 무조건 사지 말라고 하고 싶습니다. 프레임은 안 좋습니다. 프레임이 판금인데 간단한 판금, 아주 간단한 판금이면 그나마 상관없지만 견적서를 봤을 때 프레임이나 휠하우스가 손상이 좀 심하다, 그런 것들은 거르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이런 걸 이제 판넬이라고 합니다. 전판넬. 전판넬도 그냥 이렇게 뗐다가 붙이는 타입입니다. 이 부품이 이겁니다. 이 검정색 보이시죠? 이 전판넬이라고 하는데요. 이 전판넬, 이거 아반떼 HD가 있어서 그대로 또 보여드릴게요. 이 차도 벤츠하고 비슷합니다. 벤츠나 뭐 BMW 마찬가지로 전판넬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있습니다. 전판넬까지 바꾼 차들은 볼트 몇 개를 끼웠다 붙인 거기 때문에 사고차라고 해도 판넬까지 바꾼 차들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사고차 사실 때 사고차다, 이건 한번 봐야겠다라면 판넬 바꾼 건 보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프레임, 이게 프레임입니다. 이 한 줄. 그리고 이 휠하우스, 이런 쪽에 손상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가 지금 딱 맨들한데요. 이렇게 맨들해야 되는데 좀 꺾인 게 보이고 용접한 자국이 보인다 이러면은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안전에 관련되기 때문에. 그래서 앞쪽은 그 정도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론, 사고차를 사시더라도 프레임이나 휠하우스를 판금을 많이 했다거나 휠하우스나 프레임을 교환한 차들은 거르시길 바랍니다. 전 판넬 교환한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앞 휀다는 탈거 가능한 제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뒤 휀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뒤 휀다를 교환하면 이렇게 됩니다. 뒤 휀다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안에가 다 보일 정도로 누가 봐도 사고차 같죠. 이걸 잘랐다가 붙이면 여기를 용접을 합니다. 이런 부위를 또 용접을 합니다. 용접을 하면 정말 사고차는 맞긴 맞습니다. 이런 데서 용접을 깨끗하게 하더라도 잡소리가 좀 날 수도 있고 비가 셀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보통 저한테 사고차 사시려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한 번씩 유튜브 보고 전화했다, 이 사고차 사야 되냐 물어보는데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뒤 휀다가 이렇게 파트로 옵니다. 파트로 오는데 다 이렇게 잘라 붙이기 때문에 볼트 형식이 아니라 용접으로 붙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누가 봐도 사고차 같잖아요. 뒤 휀다 교환한 차, 판금한 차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뒤 휀다를 교환한 차, 앞에 프레임이나 휠하우스 교환한 차, 또 뒤쪽에 백 판넬이라고 있습니다. 뒤쪽에 많이 박았는데 여기가 백 판넬이라고 합니다. 백 판넬. 작업을 하면서 찍느라 중간에 많이 시끄러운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도 좀 좋은 글 좀 써주고 하십시오. 아무리 바빠도 댓글 쓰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제 설명 마저 하겠습니다. 뒤쪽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뒤쪽은 기능적인 부분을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기능적으로 하는 거는 보통 앞쪽에 다 몰려 있습니다. 안쪽을 들어봐도 타이어만 있고 그냥 여기는 기능적인 하는 건 없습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뒤쪽으로 세게 박으면 백 판넬을 교환하면 안 한 것보다는 안 좋겠지만 백 판넬까지 교환한 거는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앞쪽에 큰 사고보다는 뒤쪽에 큰 사고가 훨씬 더 안전합니다. 앞쪽에 큰 사고 있는 차들은 웬만하면 거르시고요. 뒤쪽에도 뒤 휀다를 교환하는 차는 조금 거르시면 좋겠지만 백 판넬만 교환했다, 뭐 뒷밤바 트렁크 교환하고 백 판넬 정도 교환했다, 이렇게 박아가지고 정면으로 박아서 그나마 그런 것들은 안전상으로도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멀쩡한 차로 결론 한번 내보겠습니다. 뒷밤바 트렁크나 백 판넬 박은 차들은 그나마 좀 괜찮다. 사도 그나마 무방하다. 근데 뒤 휀다 교환한 차들은 추천하지 않는다. 앞범퍼나 문짝 교환한 차, 이런 차들은 파트 제품 볼트 몇 개 풀어가지고 붙이는 거기 때문에 사도 전혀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판넬 교환한 것들까지도 교환한 차들을 사도 된다. 휠하우스나 프레임에 판금을 많이 했다거나 아니면 교환을 했다거나 그런 차들은 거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 눌러주고요. 지금 이제 6시가 다 돼가는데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약간 마당이 헐비난 것 같지만 이번 주 정말 빡세게 달렸습니다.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우리 판금부가 3명 있고요. 도장부가 5명 있습니다. 저하고 경리분, 그 다음에 홍보실장님 분, 뭐 이렇게 하면 10명이 넘는 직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열심히 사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이번에 이제 토크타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홍 대표의 토크타임. <laughs> 오늘은 부동산을 사고 투자하고 하는 거는 데이터, 수치가 아니라 심리학이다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